네, 안녕하세요. 좀비캠프입니다. 저는요 지금 장고항에 있는 이 수산물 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해산물, 물고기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볼거리도 굉장히 많고 무엇보다도 회나 해산물들이 굉장히 싱싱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이게 가리비예요?
네, 가리비.
소라.
예, 그건 소라. 그러니까 작은 소라.
아, 작은 소라.
예, 이건 그냥 삶아서 그냥 빼먹는 소라. 손으로 그냥 자연산 해삼.
아, 네.
이거는 전복. 얘는 이제 뭐, 예, 얘는 간재미.
가오리. 아, 가재미요?
간재미.
감재미.
예, 그리고 얘는 광어, 우럭.
어,
얼룩덜룩한 게 놀래미.
아, 이건 놀래미요?
예, 예, 알록달록.
어,
이거는 새꼬시 안 하고, 새꼬시.
새꼬시 안 하고.
어, 왜냐면 뼈채 먹는 안 하고.
아,
이제 큰 건 뼈채 못 먹고 바르잖아.
우럭하고 광어하고 도다리는 회로 떠주고 얘는 이제 무쳐줘. 간재미는 시큼달콤 무쳐.
이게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것도?
어, 이렇게 다 해서 삼만 오천 원에 회 한 사람 먹고 무침 한 사람 먹고.
먹고 가려고요.
어, 삶아줘. 얘가 넉넉히 추워.
넘었지?
이게 얼마예요?
삶아서 이만 원. 야, 이렇게 더 줄게, 작은 거. 맛있어. 이 소라는 달아. 낙지 두 마리 만 오천 원. 낙지 탕탕. <laughs> 죽어, 죽어. 응.
오.
<laughs> 소금구이 해봐. 상추 같은 것도 집에서 뜯어온 상추 깻잎이랑 싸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 여기 여기 있는 거, 요, 요거 두 번째 있는 거 있지? 어, 그 정도 하면 일 킬로그램나 아니면 구백 다마 나갈 것 같아. 소금구이.
자기 붕장어 안 하고 가. 사장님,
응.
회도 먹어야죠.
왜? 응? 가만있어. 뭐가 먹고 싶어? 얘기를 해. 뭐 그럼 얘 만 원에 줄게. 저거까지 오만 원 줘. 됐지? 응.
은하수산 사장님 손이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따라갈 수가 없어.
말라? <laughs>
사장님, 제가
아, 그러면 뭐 상관있어?
사장님, 여기는 몇 시까지예요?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고 토요일만 아홉 시,
일요일은?
일요일도 여덟 시.
여기는 뭐 단체로 쉬는 데가 있어요?
어, 매주 월요일 날 쉬어.
매주 월요일?
응. 그리고 실치할 때는 삼월 중순부터 오월 초까지는 안 쉬고 해.
삼월 중순부터.
오월 초까지는 월요일 날 안 쉬어.
오, 왜요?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그때가 철이에요, 여기가?
어, 그때 엄청 많이 와.
아,
이거 혼자 장사해도 못해, 그때는.
어,
일하는 사람들 막 몇 명씩 같이 하고, 손님들이 아침부터 많이 와가지고.
음. 주로 뭐 어디 지역에서 많이 와요?
어디?
서울?
어, 서울, 경기도 뭐 그런데. 이거 해먹을 동안 내가 이 불을 줄일 거야. 은근하게 구우면서 이제 찬찬히 이제 먹으면 되니까. 너무 싸는 거 보여줄까?
네.
응, 알았어.
감사합니다.
맞아, 젓가락도 안 내놔.
자, 우리 은하수 사장님께서 직접 붕장어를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쌈 싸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응.
손이 굉장히 빠르시 <laughs> 우리 은하수 사장님.
<laughs> 아, 초장을 조금 따라야 돼요.
따라할 수 없어.
응.
오, 그게 뭐죠?
넣고, 얘도 넣고. 어, 고추 매운 거 좋아해나?
네.
응. 그러면 넣고 먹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싸서. 응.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응.
너무 맛있어서
<laughs> 진짜로 맛있어.
아니 말을 해야 되는데 입이 안 열려.
응.
계속 씹어가지고.
<laughs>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네.
응.
이거
야채도 집에서 딴 거라 맛있어. 응. <laughs> 예.
감사합니다. 나 순간 벙어리 되는 줄 알았어요. 와, 진짜 맛있어. 아, 어우, 맛있어. 간장이 너무 맛있어. 간장이 달짝지근한 게 딱 밥 비벼 먹으면 최고. 차박할 뭐 장소만 있으면 딱 차 세워놓고 편하게 경치 구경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소주 한 잔 딱 기울이고, 그리고 차에서 바로 자고.
진짜 이모님이 정성스럽게 구워주신 이 붕장어 먹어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와, 붕장어는 입안에 딱 들어가는 순간 싹 녹아. 그리고 비유를 하자면 감자전 있죠. 그런 고소함과 음, 이제 손님들이 오시니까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 너무 맛있게 너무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어, 저희가 오고 난 직후에 이제 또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의 초상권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에 어, 찍지는 못했고 이렇게 주차장에서 알았어, 미안해. 주차장에서 어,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제가 먹은 곳은요, 당진 장고항 수산물 시장이고요. 육 호 은하수 어, 식당에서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제 돈 주고 먹고 전혀 모르는 곳이기 때문에 실제 그런 어떤 광고성은 없고요. 매주 월요일 날은 휴무고요. 화요일부터 일요일, 토요일을 제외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어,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을 하고요. 토요일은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월 중순부터 오월 말까지는 이곳이 실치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실치가 나오는 계절이라서 많은 또 관광객들이 찾는다고 해요. 어, 삼월 중순부터 오월 말까지는 또 정상적으로 휴무 없이 풀로 어, 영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장고항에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차박지 이곳이지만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